음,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. 춘하 야구삼촌입니다. 가죽 벨트를 하나 선물 받았습니다. 그런데 보기 드문 일이 발생했습니다. 벨트가 큽니다. 살이 올라서 작으면 어쩌나 고민하던 저에게 벨트에 구멍을 뚫는 일이 벌어질 줄이야. 벨트가 상당히 두툼한 두께라서 가죽용 펀치를 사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다양한 사이즈의 펀치 도구가 있습니다. 이 벨트의 구멍 크기와 맞는 펀치를 고릅니다. 도구 상자를 소환해야겠군요. 음, 어느 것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 보십시오. 딩동댕동! 적당한 펀치를 찾았습니다. 이제 저의 허리 사이즈에 맞게 뚫어보겠습니다. 잘 안 뚫립니다. 조금 더 강력한 망치를 꺼냈습니다. 예상보다 더 고전하고 있는 야구삼촌. 드디어 뚫었습니다. 짜잔, 어떤가요? 딱 들어맞는지 한번 끼워보겠습니다. 기가 막힙니다. 허리 사이즈가 더 늘어나지 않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.